안녕하세요. 파산관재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부터는 면책불허가 사유 및 재량면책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책불허가 사유 분류. 면책불허가 사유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 채무자가 채권자를 해하는 행위를 한 경우. 두 번째, 채무자가 채무자회생법상의 의무이행을 해태하고 절차 진행을 방해한 경우. 세 번째, 정책적인 이유에서 면책을 해서는 안 되는 경우. 일. 채무자가 채권자를 해하는 한, 해하는 한 경우, 이 유형으로서는 오백육십사 조 제일 항 제일 호에서 규정하는 제육백오십 조의 사기파산죄, 그 다음에 제육백오십일 조의 과태파산죄, 오백육십사 조 제일 항 제이 호, 오백육십사 조 제일 항 제삼 호, 그 다음에 이, 이 유형으로는 이제 절차 진행을 방해하는 경우죠. 오백육십사 조 제일 항 제일 호에서 규정하는 육백오십삼 조의 구인불응죄, 육백오십육 조의 파산증례죄, 육백오십팔 조의 설명의무 위반죄, 제오백육십사 조 제일 항 제오 호. 그 다음에 삼 유형으로는, 삼 유형은 뭐였죠? 삼 유형은 정책적인 이유에서 면책을 해서는 안 되는 경우 오백육십사 조 제일 항 사 호가 있습니다. 구체적인 면책 불허가 사유는 아래에서 보는 바와 같고, 채무자가 면책 불허가 사유의 어느 하나에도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는 법원은 필요적으로 면책을 허가하는 재판을 해야 합니다. 이처럼 채무자회생법 오백육십사 조 제일 항이 채무자회생법 제오백육십 조 단서의 비면책 채권 이외에 채권에 대해 예외적으로 면책을 불허가할 여지를 두고 있지 않은 점에 대하여 헌법재판소는 만약 법률이 정한 비면책 채권에 해당되지 않음에도 법원이 구체적인 개별 사건에서 예외적으로 특정 채권을 면책의 대상에서 제외할 수 있다면 채무자의 불성실과 무관한 채권자 측의 개별적인 사유만으로 채무자회생법이 도모하는 각 채권 사이의 변제의 합리성과 공평성을 훼손할 여지가 크고 그 기준 또한 명백하다고 볼 수 없으므로 파산채권의 공평한 변제를 위한 불가피한 규율로서 예외를 인정하지 않는다고 하여 피해의 최소성 원칙에 반한다고 볼 수 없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오늘부터는 개별적인 면책 불허가 사유를 하나씩 보겠습니다. 제오백육십사 조 제일 항 제일 호 사기파산 과태파산죄입니다.
오백육십사 조 제일 항 제일 호의 면책 불허가 사유는 모두 파산범죄에 해당하는 행위를 대상으로 하고 있고 그 사유의 존부를 판단하는데 채무자가 반드시 파산범죄로 기소되거나 유죄 판결을 받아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경우에 따라 형사처벌이 대상이 될 수도 있음을 감안하여 이 사유에 해당되는지 여부에 관해서는 더욱 엄격하고 신중하게 판단하여야 하고 법원으로서는 채무자가 제출한 자료의 면책 신청에 대해 이의를 신청한 채권자 등이 제출한 자료 외에도 채무자가 주장하는 사유를 소명하는 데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자료의 제출을 적극적으로 명하는 등의 방법으로 채무자의 행위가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되는지 여부를 심리 판단해야 해야 한다는 게 대법원 입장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오백육십사 조 제일 항 제일 호 제육백오십 조 사기파산죄에 해당하는 행위입니다. 오백육십사 조 제일 항 제일 호 육백오십 조 제일 항 제일 호 재산의 은닉, 손괴 또는 불이익한 처분입니다. 채권죄를 해할 목적으로 파산재단에 속하거나 또는 파산재단에 속해야 할 재산의 은닉, 손괴, 채권자에게 불이익한 처분, 기타 파산재단의 가치를 부당하게 감소시키는 행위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본원은 파산재단의 가치를 부당하게 감소시키는 행위 일반을 대상으로 하는 것입니다. 파산 선고의 전후를 묻지 않습니다. 파산 선고 전이라도 이런 행위라면 처벌을 되고 사기 파산죄에 해당되고 면책불허가 사유에 해당되는 행위입니다. 재산의 은닉은 재산의 발견을 불가능하게 하거나 곤란하게 하는 것을 말하고 재산의 소재를 불명하게 하는 경우뿐만 아니라 재산의 소유관계를 불명하게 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강제집행면탈죄의 허위양도, 공무상 표시무효죄의 해당 행위, 그 다음에 상속재산의 협의분할, 임대차 계약 및 보험계약의 명의 변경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대법원은 채무자 명의 계좌에 돈을 보관할 경우 채권자들이 압류가 들어올 것이 예상되는 상황에서 이를 피하기 위하여 채무자가 약국을 운영하여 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수령한 돈을 즉시 딸의 예금계좌로 송금하여, 송금해온 행위는 재산은닉에 해당한다고 하였습니다. 이천칠 년 칠월 이십육일. 그러나 채무자가 법원에 파산 신청을 하면서 단순히 소극적으로 자신의 재산 상황을 제대로 기재하지 아니한 재산 목록 등을 제출한 행위는 재산의 은닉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손괴란 물리적 훼손 등 재산의 효용을 감소 또는 효용을 잃게 하는 행위는 일체의 행위를 말합니다. 그리고 채권자에게 불이익한 처분 행위란 재산의 증여나 현재의 부당한 <clears throat> 가격으로의 매각과 같이 모든 채권자에게 절대적으로 불이익한 처분 행위를 말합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 이천십일 년 칠월 이십자 이천십일 나 십육, 백육십 결정은 채무자가 특정 채권자에게 천오백만 원의 채무만 부담하고 있음에도 그 채권자에게 육천오백만 원의 약속어음을 공증해주고 그 채권자가 약속어음 채권을 청구 채권을 하여 채권 압류 전부명령을 받은 후 채무자의 급여, 퇴직금 채권에 대하여 채권 집행을 하여 삼백, 삼천칠백구십만 원을 변제받은 사례가 채권자들에 대한 불이익한 처분에 해당한다고 보였습니다. 반면 채무자가 여러 채권자들 중 일부 채권자에게 채무의 내용을 쫓아 변제를 하는 행위는 채권자에게 불이익한 처분 행위에 해당한다고 할 수 없고, 채무자가 파산의 원인 사실이 있음을 알면서 여러 채권자들 중에서 이 어느 특, 채권자에게 특별한 이익을 줄 목적으로 변제하였더라도 그 행위가 변제기에 도달한 채무를 그 내용에 쫓아 변제하는 것인 경우에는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다라고 결정할 수 있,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오백육십사 조 제일 항 제일 호 불이익한 처분 손괴은닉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오백육십사 조 제일 항 제일 호, 육백오십 조 제일 항 제이 호 파산재단의 부담을 허위로 증가시키는 행위입니다. 허위 파산재단의 부담 증가는 총채권자에 대한 배당 가능성을 부당하게 저하시킬 위험이 있기 때문에 면책 불허가 사유를 한 겁니다. 예컨대 채무자가 제삼자와 허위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한 후 제삼자로 하여금 경매 절차에서 소액 임차인 후 배당을 요구하게 하는 행위. 이거 많이 하죠. 그쵸? 이거 많이 일어납니다. 실제로. 허위 채권으로 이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다 법제 오백육십사 조 제일 항 제일 호, 육백오십 조 제일 항 제삼 호 상업장부의 부작성, 부실기재, 은닉 손괴행위입니다. 채무자가 파산 선고의 전후를 불문하고 자기 또는 타인의 이익을 도모하거나 채권자를 해할 목적으로 법률의 규정에 의하여 작성해야 하는 상업장부를 작성하지 아니하거나 상업장부의 재산의 현황을 알 수 있는 정도의 기재를 하지 아니하거나 상업장부에 부실한 기재를 하거나 상업장부를 은닉 또는 손괴하는 행위를 한 경우를 말합니다. 자기 또는 타인의 이익을 도모하거나 채권자를 해할 목적이 요구되므로 무지, 무능에 의한 상업장부 불비 등은 불허가 사유가 해당되지 않습니다. 중소상공인들은 거의 뭐 해당되는 경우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법 오백육십사 조 제일 항 제일 호, 육백오십 조 제일 항 제사 호 폐쇄장부의 변경 은닉입니다. 손괴행위.
파산관재인은 파산 선고 후 지체 없이 채무자의 재산에 관한 장부를 폐쇄하고 그 취지를 기재한 후 기명날인해야 됩니다. 법 사백팔십일 조. 채무자가 파산 선고의 전후를 불문하고 자기 또는 타인의 이익을 도모하거나 채권자를 해할 목적으로 위 규정에 의하여 파산관재인이 폐쇄한 장부에 변경을 가하거나 이를 은닉 또는 손괴하는 행위를 한 경우 면책 신청이 불허가 됩니다. 이러한 행위는 파산재단에 속한 재산의 관리를 곤란하게 하고 파산채권자의 이익을 해하기 때문에 면책 불허가 사유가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면책 불허가 사유 첫 번째 사기파산죄에 해당하는 유형 일, 이, 삼, 사 네 가지 유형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과태파산죄가 나오는데 이어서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